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장모 사건 의정부 검찰들에게 고한다. 너희들은 빨리 압수수색 칠십 군데 해라. 그리고 기레기들 불러가지고 짜장면 시켜먹는 거 생생하게 중계하기 바란다. 기레기들은. 윤석열은 청문회 때 장모 사건은 나는 아는 게 없다라고 얘기했다. 나는 그 소리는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다. 이제는 윤석열 장모 사건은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어저께 보도했다. 나는 그걸 보고서 왜 칠, 팔 년 동안이나 네 번이나 고소를 했는데 여태까지 조사를 안 했는지 의아하게 생각한다. 나는 백그라운드가 윤석열이가 있는지는 모르겠다. 다만 나의 생각은 판검사들도 아마 관련이 없겠나 하는 생각이 든다. 윤석열 장모를 조사 한 번 안 하고 기소 한 번 안 하고 여태까지 그냥 넘어갔다. 이게 될 말인가? 나는 그래서 거기에 주위에 있는 사람, 조사한 사람 한번 무슨 관계인지, 왜 조사를 안 했는지 검사, 판사들 철저하게 조사를 했으면 좋겠다. 윤석열은 조국 가족을 범죄자로 낙인 찍어 놓았다. 아들, 딸 무죄가 나오면 너는 무슨 죄를 받을 것이냐? 윤석열 네가 말했지. 정치 보복하면 깡패지 검사냐고 그렇게 네가 했지 않느냐? 내가 보기에는 넌 깡패다. 의정부 검사 너희들 형식적으로 조사를 해서 증인들이 항의를 했다고 한다. 이게 말이나 되느냐? 어영부영 넘어갈 생각을 말아라. 국민이 두 눈 뜨고 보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없으면 먼저 기소해라. 그리고 탈탈 털어서 별건 수사해라. 이제야 육 개월간 가지고 있다가 엠비씨에서 스트레스에서 방영하니까 이제 조사를 해? 이제 십오, 십사 일 남았어. 에라이 똥물에 튀겨서 뭐뭐 할 놈들이야. 이제는 시간이 없다. 먼저 기소해라. 조국 장관님 같이 똑같이 해라. 덜도 말고 덜도 말고.
별건 수사 필히 하기 바란다. 아마 윤석열은 내가 보기에는 청문회 때 한 말을 장제원하고 얘기한 걸 틀어주겠다. 잘 봐라.
삼백억 잔고증명 위조, 삼십억 당자수표 부도사건, 이거 아십니까? 굉장히 지금 이 검찰 주변이나 언론에서 화제가 상당히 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 뭐 질문도 간 걸로 알고 일부 뭐 답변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내용을 좀 아십니까? 예? 저, 전혀 모르세요? 제가 사실 이 얘기 드리는 거는 윤석열 면방주의가 절대 아닙니다. 피해자 아홉 분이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장모로부터 사기를 당해서 삼십억을 띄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이렇게 은폐되고 있고 그 장모의 대리인이 지금 구속돼서 징역 이 년 육 개월 받아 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사기를 한 주범인 장모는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 이것은 윤석열 지검장이 배후에 있다라는 하소연을 하세요. 그리고 가지고 온 증거를 보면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 이거를 잘 털고 가셔야 돼요. 이거를 잘 해명을 하셔야 제가 볼 때는 이 검찰 주변에서 이런 문제가 없어진다. 그리고 적폐 수사를 주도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또 노회찬 의원님 돌아가신 거 조의를 표하면서 정의로운 검찰 말씀하셨는데 본인의 주변에 굉장히 정의로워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여쭙습니다. 이거는 이제는 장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피해자가 아홉 분이 삼십억을 피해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사건의 은폐의 배후에 윤석열 지검장이 있다라고 온 데를 돌아다니면서 이 피해자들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본인 문제예요. 장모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이 팩트들이 상당한 증거와 팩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장모님이 그 삼백억대 위조 잔고 증명서를 어, 부인의 지금 윤석열 지검장 아내의 친구 김모 씨 신용금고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공모를 해가지고 잔고 증명서를 가지고 대리인인 안소연, 지금 이 안소연은 구속돼 있습니다. 사기 사건으로. 이 대리인을 시켜서 피해자 세 명, 임모 씨 등 세 명에게 삼십억의 당좌 수표를 끊어줬는데 이것이 현재 부도가 나서 돈을 못 받고 있다. 저쪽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건인데 먼저 이제 그, 어, 증거자료를 좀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좀 넘겨보세요. 자, 이게 장모님이 그 부인의 친구인 김모 씨와 짜, 짜고 잔고증명, 내가 삼백억이 있다라는 잔고증명서를 뗀 겁니다. 이것이 위조돼서 그 김모 씨, 신한저축은행의 직원인 김모 씨와 공모해서 허위 잔고증명서를 뗐다는 것은 안소연 씨, 안소연 씨의 공판에서 그 장모님이 증인으로 증언을 합니다. 돌려보세요. 자, 여기서 실제로 저 증인 선서를 하고 장모님이 선서를 하고 재판장과 장모님이 증인으로 답변을 한 겁니다. 증인이 상호저축은행의 직원도 아닌 김에게 필요하니까 만들어달라고 하니까 내장을 다 받은 거 맞지요? 예. 이것은 다 허위지요? 예. 공모한 정황이 나오거든요, 증거가. 그 다음에 한번 넘겨보세요. 자, 이거는 형사 칠 부에서 판결문입니다. 자, 안 씨는 최 씨 명의, 최 씨가 장모님이십니다. 명의의 잔고증을 보여주는 사원을 차용했는데 임 씨, 지금 이 피해자입니다. 임 씨는 당시 발행인 최 씨에게, 장모에게 전화를 했는데 장모가 자신이 발행한 것이 맞고 잔고증명도 있다. 이 잔고증명을 허위로 띄고 이것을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임 씨, 이 피해자 임 씨는 안 씨, 대리인 안소연에게 당좌수표 지급일을 사 회 정도 연장하고 연장하면서 임 씨는 안 씨에게 발행 최 씨의 사실확인서, 사실확인서가 나옵니다. 여기에. 자, 이거는 장모님이 직접 자필로 쓴 사실확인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자, 당좌수표 발행했다 확인함, 삼월 사일절 발행했다 확인함 다 써주거든요. 그리고 인감증명서까지 저기 있죠. 장모 인감증명서까지 제출합니다. 이 피해자들에게, 임씨에게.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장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당좌수표입니다. 이게 그 장모님의 당좌수표예요. 당좌수표인데 도장이 여러 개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거를 어, 은행에 넣지 마라. 지급기를 연장해달라 그러면서 계속 이걸 도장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장지훈이 이렇게 따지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아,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청문회 때 한 장면입니다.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사상구민 장제원 의원입니다. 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후보자님 청문회 예고편 보니까 제가 제일 많이 나오던데, 지난 국정감사 때 장모님 얘기를 제가 해가지고, 근데 참 불행하게도 제가 장모님 사건에 윤석열 후보자께서 배후에 있다는 그 고리를 못 풀었어요. 그래서 오늘 장모님 얘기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우리 후보자님한테 아픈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장제원이 왜 그랬을까요? 나는 윤석열이하고 하, 한나라 미래통합당하고 이때부터 짜고 치는 고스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이가 누군가가 연락을 해서 나는 너희 편이다 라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짓거리입니까? 그리고 보세요. 윤석열이는 황교안이를 웃으면서 맞았, 맞았고 아주 법사위원들하고는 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면서도 아주 정겹게 인사를 나누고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해찬 대표님, 윤석열이는 찾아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같이 벌써 같이 놀았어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 시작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스트트랙 어떻게 했습니까? 다섯 명 기소 안 해서 판사가 기소해라!
해서 기소했지 않습니까? 그도 끌다 끌다 못해서 국민이 난리치니까 마지못해 기소했죠. 황교안이고 나경원 두, 두 사람만 불러다가 다 불러야지. 창피 한번 줘야지. 납득이 갑니까? 납득이 가지 않죠. 나경원은 어떻습니까? 나경원은 열한 번이나 고소를 했어요. 윤석열 눈 하나 깜빡 안 하죠. 왜겠습니까? 약점이 잡혔다는 얘기죠. 어, 미래한국당에 무슨 약점인지 모르지만 장모 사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장제원이 그렇게 떠들어댔는데 그리고 파헤치지 못했다고 그 얘기는 안 한다고 그래? 참 너희들이 검사냐? 참 답답하기 하, 하, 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뿐이겠습니까? 계엄령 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 도망간 놈 붙잡지도 않고 압수수색, 신천지 압수수색 국민들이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압수수색을 안 해. 결국은 여한섭이한테 구속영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하니까 두 번이나 기각, 기각하고, 기각만 안 했어도 코로나는 일찍 끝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대구시장 어떻습니까? 한 달 지나서 조사한다고 깝죽깝죽 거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씨씨티비 다 뭉개고 없어지고 모든 게 말짱 도루묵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한섭, 너 반드시 책임을 져라. 우리, 우리의 대통령께서는 얼마나 노심초사 하고 있는지 너희들은 모르냐? 코로나 때문에 국민의 목숨을 내, 내 목숨과 같이 여겨서 대응을 잘한다고 세계에서 우리 국민은 일 등 국민이라고 얘기한다. 그리고 유, 아, 나, 아, 어디야, 어, 진단 키즈인가 진단 시약, 그거를 열한 개국 국가에서, 선진국에서, 동남아에서 서로 다 달라고 난리다. 그러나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우리가 코, 코로나로 힘들어할 때 우리를 믿고 문 대통령을 믿고 좋은 말씀을 왕세자가 했다고 한다. 그래서 진단 시약을 제일 먼저 아랍에미레이트한테 팔았다고 한다. 이게 신이 세계 각국의 신의를 지켰기 때문에 우리 문 대통령은 최고로 친다. 그리고 중국에 어려울 때 우리 문 대통령님은 어떻게 했느냐? 위로 위로 전화도 해, 하고 또한 마스크도 주고 모든 걸 협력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중국에서 그걸 고맙게 여겨서 열 배로 마스크를 줬다고 한다. 그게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의, 대통령님의 하는 소신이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것이다. 미국이나, 미국이나 서방 선진국에서도 drive checking을 한다고 한다. 시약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약을 판매해달라고 매달린다. 우리나라는 일주일에 사십만 개씩 공장에서 나온다고 한다. 많이 남을 것이다. 우리나라는 천천히 다 잡혀간다. 그거 다 수출하면은 우리나라가 의료, 의료 왕국이 되는 것이다. 이게 국위선양이다. 이게 국가를 위해서 하시는 문 대통령님이 얼마나 잘하는지, 국정운영을 잘하는지 너희들 배워라 좀. 그리고 오늘 열한 시에 추경 예산이 통과된다고 한다. 이것도 대구, 경북 너희들의 본고지가 그랬으니 통과시켜준다고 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안 되지.
왜 백만 원씩 준다는 말이 나온다? 아마 그렇게 될 것이다. 왜? 고관 대작들 문 대통령에서 부정부패가 일어나지 않고 in my pocket 안 하니까 그래도 돈이 남아돈다. 우리나라 빚은 삼십 퍼센트뿐이 안 된다. 일본은 이백오십 퍼센트다. 육십 퍼센트까지 여유가 있다. 한나라당 전신들이 안 해 먹었으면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한 사만 불에서 오만 불 훌쩍 넘을 것이다. 자기만 잘 살라고 헤쳐먹었다. 세금도 문 대통령은 철저하게 걷지 않는가? 우리나라는 부정부패를 문 대통령, 문 대통령 같이 하면, 안 하면 금방 오만 불이 넘어갈 것이다. 한나라당 전신들은 무엇을 배웠냐? 도둑질만 배웠냐? 도둑질 한 놈한테 얘기하는 것이다. 빨리 반성하고 고개 숙여서 참회하기 바란다. 그리고 또한 미래통합당은 국회의원이 무엇이냐? 사 분, 오 분, 사 분 오열일 됐지 않느냐? 너희들이 국회의원 돼서 무엇을 하려고? 국회의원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 국회의원이 그렇게 좋으냐? 나라를 위해서 하면 좋겠지. 나는 미래